살려줘. 안녕하십니까, 돌싱극장입니다. 요즘에 스트레스 해소용 총싸움을 좀 시작해서 내일이 추석이고요. 정리할 거 좀 정리하고 내일 서울 올라가야 되는데, 서울 올라가서 또 어머님 혼자 음식하니까 또 어머니도 음식하는 거 도와드려야 될 것 같고, 차가 안 막히나 모르겠네. 옥산, 남이, 청주 30km. 올라가는 건 안 막히네요. 이거는 이 집 이사 올 때 당근에서 10만원 주고 산 건데 건조까지 됩니다. 삼성 거. 혹시 필요하신 분들 댓글로. 지금 10월 초니까 한 두세 달 있으면 또 이사를 가야 되는데 짐 정리도 슬슬 해야 되는데. 올해도 아이들 없이 추석을 혼자 보낼 것 같습니다.
판결문에는 아빠랑 2박 3일, 엄마랑 2박 3일로 내용은 되어 있지만 아이들이 장거리 운행으로 좀 힘들어해서 최근에는 설날에는 엄마, 추석에는 아빠랑 보내고 있었죠. 하지만 추석 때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못 가본 지 거의 2년이 됐네요. 한편으로는 부모님께 손녀, 손주들을 못 보여드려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비록 못 보더라도 애들이 명절 동안 잘 먹고 잘 지내길 바랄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아, 근데 갈수록 환풍기 소리가 엄청 시끄러워지네. 여기 집주인께서 이 환풍기 전원이랑 전구전이랑 같이 연결을 해놔가지고 소리가 엄청 시끄러워. 청소기가 중국산인데 배터리가 금방금방 먹어서 불이 안 들어오네. 요즘에 또 살이 한 4kg 정도 빠졌네요. 그래도 집이 그나마 좋은 게. 안녕하세요. 이번에 사모님 20리터 하나만. 명절 때 다 문 여세요?
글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확실히는 잘 모르겠네요.
됐죠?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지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명절 잘 지내세요.
예. 아, 시간 진짜 빠르네요. 벌써 여기 집에서 2년을 살았네.
김치를 안 씻고 넣네. 김치 꺼내고. 아, 뭐예요?
이어서 30m 앞 유성 톨게이트입니다.
아, 이제 출발했는데 바로 막혀버리네. 근데 올라가는 상행선인데 왜 막히지? 아, 뚫린다, 뚫린다. 천안휴게소 잠깐 들렸습니다. 라면 하나 먹고 그러고 출발하겠습니다.
고객님 음식 다
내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 사랑인 걸 아무리 밀어내도. 예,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들고 갈 게 많네. 아우, 세요. 엄마.
아이고,
아빠는?
왔어.
일 나갔어?
아이고, 배가 그렇게 생겼냐.
야, 서가.
너 구독자가 사다 준 거야?
김성민님.
응.
엄마 이거 전등 또 나갔네?
어? 닦을까?
Teu cheiro faz eu me enamorar. Teu cheiro tão gostoso de
아, 이거는 아예 주변 콘센트가 나간 것 같고, 요거 두 개 갈았다.
menina, tão bonita de se
뭘 비벼?
반찬 이거 싸가지고 빨리 드려요.
admirar.
반찬 조금씩 싸가지고.
Dá vontade de te encher de beijo esse
아, 비빔밥?
너무 많이 하지 마.
teu
조금씩 많이 열어가지니까.
응, 알았어.
olhar, gatinho, deixa logo eu te namorar.
걱정.
Eu não aguento de tanto esperar. Vem ficar comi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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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m ficar comigo.
한 자리에다 딱 놔, 이렇게 옮기지 말고. 계란이 풀어 저기 하니까.
이거하고 호박하고 버섯? 뭐 동그랑땡?
뭐 동그랑땡도 얼마나 손이 많이 간지 알아? 그냥 다 야채 다 다져야지.
맛있다고?
아니, 초라하다고.
초라하다고?
<laughs> 근데 너무 맛있다.
부드럽네. 우리 집 게 맛있어. 잘 만들었네, 엄마. 익었나 안 익었나 보려면 호박을 찔러보면 됩니다. 어우, 어우 편하다.
뭐 이렇게 두드려? 이거 뒤집어야 돼. 계란 이게 그냥 배기 싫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이거 그냥. 아이고.
아유, 내년부터 하지 말자 이거.
해먹지 마.
해먹지 마?
어, 내년부터 하지.
아빠한테 뭐라 그래?
뭐래? 아유, 하나 먹으면 돼.
추석 전부치기 끝!
항상 말씀 가운데서 중심이 되어 살아가게 하고.
후추 가져라고? 후추 갖다 줘, 지영아.
어딨다.
식탁에.
며칠을 자동차 타고 다녀야 되게 버스 타고 다니려면.
감사합니다.
국물이 맛있지, 뭐.
국물이 맛있어.
상할까봐, 이게.
따뜻한 거 먹어 이제. 추워.
응. 고마워.
아유, 이걸 찾으러 갔었어?
좀 더 놨어, 아빠보다. 아빠, 저 가기 전에 이거 쓰세요.
아니, 뭐야, 아이.
예, 예, 그냥 뭐 이렇게 쓰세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냥 구워서 소금 뿌려서 그냥 좋잖아. 양념도 안 하고 그냥 깨끗하게.
맛있지. 근데 이건 뭐야?
그래서 그거 했는데 내가 다리가 여기가 쥐가 나가지고
이건 뭐, 이거를 종아리 밑에 깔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쥐가 안 나고 이게 지금 이걸 해서 풀린 거야 이게. 하고
아들 손이 시원하죠?
아이고 너 힘은 장사야. 아이고 어째 이렇게 아부심이 세.
<laughs>
응.
뭐 장판 좀 뭐 새로 하면 안 돼?
아니야, 일부러 여기 벽이 맛으로 이거.
아유,
아유 이제 얼마 여기서 얼마 안 살아.
아하, 이러면 그 호흡기에 나쁘다니까.
아유 그러니 어쩌 이거 다른 데 깨끗해.
이러면
다른 집이 마룻바닥이 다 그냥 그게 곰팡이 실어가. 우리는 구워서 먹어도 되잖아 그냥.
아이, 조금만 줘, 조금만.
뭘 조금만 줘. 되는데.
갈게요 이제. 예, 먼저.
그러고 면 같은 거 많이 먹지 마.
예, 요즘에 많이 안 먹어. 갈게요. 예, 쉬어.
가, 잘 가, 조심해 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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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야, 우산 가져가.
휴게소.
아, 우산 차에 있어. 차에.
차에 있대.
아유, 이거 네 거야. 가져가.
가져가.
갈게요. 예, 예, 예.
그래야 가.
갈게요, 엄마. 식사 잘 하시고. 예. 손이 한가득이네. 연휴가 너무 길어가지고 너무 길게 쉴 순 없고, 오늘 내려가서 또 내일부터 장사해야겠죠. 또 자영업자에게 또 하루하루는 또 돈이니까. 자, 이렇게 요번에 대전에서부터 서울까지 추석을 어떻게 보내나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이 영상 보실 때쯤에 추석 잘 마무리 하셨겠죠? 좀 현대 사회가 좀 각박하고 바쁘게 돌아가지만 가끔은 좀 마음의 여유를 찾는 시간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
Even if we're falling down, all of me is yours, every part of me.